예, 예. 오, we like to party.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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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Heal ban, 디바, heal ban, 디바, heal ban. Nice, nice, nice. 야, 이거 뒤에, 뒤에, 이 거대한 거 뭔데, 이거?
힐 줘, 힐 줘, 힐 줘, 힐 줘. 아,
어, 뭐야, 이거 왜 죽었어? 미안. 때리고 있는 게 넌 줄 몰랐어. 디바인 줄 알았어. 힐 밴이야. 뭐, 자리한테는 내가 수류탄도 던졌는데 왜 죽었는지 모르겠어. 재워놨어, 라인.
쟤 돌진만 할 듯.
알가리에요, 자리는. 에이, 쉣이다, 쉣. 도망가, 도망가.
아이, 망치 날라간다. 바로 찍을라 했는데.
괜찮아요. 어쩔 수 없죠. 우리께 찍혔는데? 우리께 캔슬 됐으니까.
컨트롤.
힐 밴 많은 것 같은데?
응?
너무 아프고? 예, 라인 미친놈 뭐야, 이거. 힐 밴 많아요? 우리 라인 힐 밴. 풀어줄 수 있나? 와, 나 힐 케어 다 한 거야, 이거.
나 힐이야.
자리야 누웠고, 나이스.
이봐.
디바, 디바, 디디, 디바.
김영철이 너구리야?
알랄라. 아, 간지러워.
왼쪽이네.
우와, 제워튼 이거 아닌가? 알갈.
아, 다일벤.
그래야.
다리야 필.
라인 낙사.
나이스. 자리야님 다 죽여!
왼쪽 루시우 좀.
나이스. 어, 아나 있다.
야,
아나 어디야? 나이스.
라인님 멋져요.
디바야, 일로와.
아유.
원래 오른쪽에서 소리가 나. 그래, 약해했어. 와, 쟤네 지금 루시 못 죽인 거야? <laughs> 레전드. 망치 난 거 같은데. 라인 힐 밴.
야!
나이스 비트.
들어가야 돼. 자탄 조심. 왼쪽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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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필, 아나 필, 디바, 디바, 아나 필. 나이스.
그거보단 잘하셔야지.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짝고 인물이지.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나 이 그룹에서 나가도 돼?
아, 왜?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아, 이게 한 명한테도 안 들어가네.
이 층 디바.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미친놈 뭐야.
뭐, 너
아, 뭐 라인을 저렇게 한다냐?
야, 나 진짜 깜짝 놀랐어.
그냥
너가, 너가 아껴달라고.
나를 실 차단시키려고 하는 거지.
야, 이 미친놈 이거, 이거 뭐냐고 이거.
어, 뭐야, 뭐야, 뭐야.
방벽 없어. 초월.
아, 무서워.
GRAY 죽을 뻔.
어, 진짜 독특하게 하네. 아, 어색하게.
가자, 먼저 가자.
뭐냐 이거? <laughs> 신선한데?
나이스.
우리 자리야?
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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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뒤에 자리야 간다. 왼쪽 뒤에 자리야. 왼쪽, 왼쪽, 왼쪽.
아니 저거 낙사 무시. 낙사 무시.
아이고, 설마. 라인 돌진.
아 깜짝이야. 아, 나 아직도 벌렁거리고. 쟤는 왜 나 혼자 공포 게임하는 이 기분 뭐지?
나이스.
다 넣었다.
내가 봤을 때 자날 자리야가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은데.
어,
나 알아, 사나고. 카페도 있잖아. 아, 너무 무서워.
궁 다 있겠다, 얘네.
안 바뀌었는데? 자날인데?
나이스.
아, 너무 무섭고.
아, 뭐야.
GRAY 잘 지내니?
채워놨어, 채워놨어, 채워놨어. 아, 너무 무섭고. 쟤, 쟤 힐러한테 막 달려온다고. 개 무섭게. 야, 다 힐 밴, 싹 다 힐 밴.
이거 할만할 것 같은데.
아, 무서워.
근데 우리, 우리 둘뿐이야. 라인,
아, 그래? 자리 없구나. 빠져봐, 빠져봐. 라인 빠져봐, 라인 빠져봐, 라인 빠져봐. 라인님 안 돼.
그, 아, 가야 돼, 이거.
아, 이거 살았는데?
아니야, 아니라고 혼자.
아, 망했다.
아, 까비.
아, 뭐야, 다 뺏었어?
망가.
아, 존나 할만했어, 이거 근데. 아까웠어.
어, 이게 안 죽어? 키가 작네, 야타가.
와우!
재한님 좀만 빠지자잉?
나이스.
까꿍.
어,
한, 빠, 터치. 아야.
아, 소리야. 망치 온다. 뒤에, 뒤에, 뒤에.
야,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 라인부터, 라인부터. 나이스. 이거 먹었다.
이 층, 이 층 디바. 뒤에 이 층 디바. 내려왔다. 뒤에 디바. 레이야, 괜찮니? 그래.
그러지 말지.
제발 깨우지 마. 나 공포 게임이니까 지금.
방벽 다 깼다.
까비.
아, 뭐야, 걸렸네.
방벽 없다, 쟤네. 뭐야, 어디야?
뭐야 이거?
언제 뒤로 돌았어?
아우, 뭐야. 별 깨졌구나.
많긴 한데 방법이 없네.
아,
잘해야지.
아, 내가 밀어서 죽였다.
쟤네 자리 없어.
남은 시간 육십 초.
지금 디바 있다.
반피.
일.
야, 이거 왜 일로 와?
뭐지, 이거? 땡길까?
어, 나이스.
뭐야, 힐?
야, 이건 또 뭐야? 재웠어! 제발 깨우지 마!
라인, 라인부터, 라인부터, 필.
걔 왜 저러냐? 원래 저렇게 했었나?
<laughs> 몰라?
이건 질 수가 없다. 그니까.
그런 거 같아. 내가 생각해도 그런 거 같아.
원래 한 번, 한 번씩 근데 저라 하던데, 자기는.
내가 봤을 땐 자리아가 마음에 안 들었던 게 분명해.
오, 라인님, 야. 포지션, 지렸다.
와우. 저기도 안 죽네.
와, 이걸 이렇게 밸런스를.
야, 오지마, 사탄이 안 됐어. 도망가.
음, 화물이 너무 앞으로 갔어.
도망가. 던져주고, 살포시 던져주고, 오! 도망가.
아유.
도망가.
라인, 라인 켜, 라인 켜, 라인 켜.
보여야지 케어하지.
상대방을 위한 배려랄까?
음, 배려 그만.
와,
나이스. 라인부터, 라인부터.
이러니 얘가 킥해가.
어, 그런데.
던져. 나이스, 낙서.
네. 그래, 어딨어?
에이씨.
야, 대체 뭐야?
아, 나는 저 라인을 이해를 못하겠다.
어, 우리도 백 퍼센트 그 좁은 데서 <laughs> 라인하고 디바 사이에 껴가지고.
아, 대단하.
<laughs>
<laughs>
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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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
나타나 라인 뻥 되겠다, 이제.
나, 나.
어, 디바.
아! 막 뭐가
자폭 있어, 자폭 있어. 나이스.
라인 뻥, 라인 뻥, 라인 뻥.
어, 이거 누웠는데, 우리 다?
막혔다, 이거.
알벤.
나이스, 광렬 잡았고.
야, 왼쪽, 왼쪽 자리 필. 송하나.
포인트, 포인트, 송하나. 힐.
뭔데, 이거?
이지. 이지, 이지. 뭐야, 뭐야, 뭐야.
야, 안 끝났어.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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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laughs> 지지 이러고 있네.
쉑, 쉑, 쉑.
필.
하하하. 우와.
최고의 플레이.
어, 왜 깐족거려요?
얘 진짜 잘하긴 잘해. 우였어, 너무 많이.